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첫사랑이었다. 아쉽게 어긋나고 애써 잊고 살았던 첫사랑의 기억들. 비록 실패로 끝났더라도 우리가 첫사랑을 잊지 못하는 건 처음 사랑했던 감정만은 실패가 아니고 그 순간만큼은 아름다웠기 때문입니다.
마음 편하게 이렇게 가는 오빠도 있어서 좋아.
내가 너 지켜주는 거야, 바보야.
난 자신 있거든.
뭘?
나보다 편한 사람이 없을 거란 걸.
여러분의 추억 속 잊지 못할 첫사랑은 누구인가요? 만약 그 첫사랑을 다시 만나게 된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요?
야, 너지?
어?
오랜만이네.
내 잘못이야. 내가 좀 많이 챙겼어야 되는데.
지금 이곳에서 다시 첫사랑이 시작됩니다.